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528i 차량을 한번 찍었습니다. 오늘은 같은 5 시리즈지만 정말 180도 다른 성향을 띠고 있는 차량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 예, 화이트에 정반대는 블랙이죠. 바로 제가 오늘 갖고 나온 차량, 이 블랙 색상을 띠고 있는 5 시리즈 차량이고요. 퍼포먼스 면에서, 색상 면에서 아예 180도 다른 성향을 갖고 있는 5 시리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말 지금 보시다시피 외관 면에서 정말 매력적인 모습, 진짜 남성분들이라면 다들 좋아할 만한 스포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가장 중요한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요차어때 판매 가격은 1,850만 원입니다. 정말 가격 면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스펙 이제 설명드리면은 2012년 10월에 등록한 2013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0만 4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BMW의 5 시리즈 520D 차량입니다. M범퍼가 들어가 있고 거기에 그릴까지도 블랙, 거기에 또 휠까지도 깔맞춤된 블랙 순정 BMW 휠이 들어갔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차량을 좋아하시는, 그 다음에 BMW를 좋아하시는 남성분들한테 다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운행을 좋아하시는 분들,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느끼고 싶은 분들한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정말 핫한 모습을 가진 바디부터 전체적으로 살펴드릴 건데요. 일단 앞면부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말 블랙 에디션 깔맞춤된 차량이에요. 첫 번째로 이 그릴도 진짜 크롬 그릴이 아니라 블랙 색상의 그릴이 들어가 있고, 아래쪽 보시면 범퍼까지도 M범퍼가 들어가 있어서 밋밋할 수도 있는데 이 범퍼가 들어가서 좀 더 스포티하고 남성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관리 상태까지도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앞면부 라이트 보시면 라이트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또 이 BMW의 아이덴티티 캐릭터죠. 이 엔젤 아이까지 정말 영롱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센서, 그 다음에 헤드램프 워셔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본넷 보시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5 시리즈에 들어가 있는 이 본넷 캐릭터 라인 정말 매력적인데 이 블랙 색상에서 그런지 좀 더 윤곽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 휠 보시면은 순정 BMW 블랙 휠이에요. 보시다시피 기스 하나 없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 앞 타이어 지금 7, 80% 남아있어요. 정말 타이어 상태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옆으로 봤을 때 옆에도요 지금 문콕 기스가 하나 없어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진짜 문콕 기스 하나 없고, 그 다음에 틴팅까지도 블랙으로 짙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서 완벽한 블랙 에디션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뒤에 타이어도 보시면은 뒤에도 지금 휠 상태 네 짝 다 지금 다 기스 하나 없어요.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뒤 타이어 아무래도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뒤 타이어는 지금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보시면 뒤에 상태도 지금 뭐 너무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단지 그냥 블랙 색상이 아니라 블랙 펄이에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 리어 램프까지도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정말 잘 열리는 모습, 쇼바 상태까지도 정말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5 시리즈 트렁크 지금 공간 면에서 상당히 넓어요. 그 다음에 정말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서 공간 활용도 면에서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센서 당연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여기도 보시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진짜 지금 휠 상태는요 정말 끝내줘요. 100% 진짜 기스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쪽도 보시면은 진짜 뭐 관리 상태가 정말 미쳤네요. 정말 관리 상태 너무 끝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거 깨지기 쉬운데 이런 것까지도 깨진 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블랙 에디션 5CD 차량이었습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공간 살펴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들어왔는데 실내 상태까지도 정말 컨디션 면에서는 진짜 A 플러스급입니다. 정말 관리 상태까지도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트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은 시트가 진짜 짱짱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저기 도어 쪽 한번 보여주세요. 저렇게 커버로 깔끔하게 마무리 작업까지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은 순정에는 안 들어가는 저 BMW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정말 멋있는 모습, 매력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도 정말 잘 걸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디젤 엔진이잖아요. 근데 진동 하나 없이 정말 지금 powertrain 상태까지도 좋아 보입니다. 네, 정말 좋아 보이고, 이거 추가적인 퍼포먼스 면에서는 이따 운전해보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전 차주, 정말 애지중지하게 아낀 게 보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 이제 이 BMW가 좀 버튼 까짐 현상이 많은데 지금 버튼 까짐 현상 하나 없이 정말 A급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이 차량 옵션 이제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telescopic도 이렇게 위아래 앞뒤, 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차량 핸들로 넘어오시면은 핸들도 이렇게 좀 겨울철을 대비해서 그런지 이렇게 커버를 묵직하게 따뜻한 걸로 넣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버튼, 음성인식 버튼, 그 다음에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전체적으로 버튼 까짐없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또 BMW만 생각하는 건 저 앞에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보시면은 진짜 화질 좋게 투명도 좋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위로 올라갈게요. 위로 올라가면은 또 썬루프도 들어가 있는데요. 커버까지도 전동이고요. 그 다음에 열리는 상태까지도 열리는 것도 잘 열리는 모습, 그 다음에 닫히는 것도 정말 깔끔하게 잘 닫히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 기계, 삼성 기계로 달아주셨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앞뒤 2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내비게이션 당연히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분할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또 이 분할 디스플레이에 지금 이 연비가 표시가 되는데요. 연비가 지금 16.5km입니다. 고속도로를 달리시면 이거보다도 더 좋은 연비 효율성을 갖고 있다. 정말 어마무시한 녀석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거기에 지시등까지도 핸들과 연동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방 후방 센서까지도 잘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서 보시면은 당연히 스마트 스타트 버튼, stop and go 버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CD 플레이어 기능, 그 다음에 오디오 기능 전체로 들어가 있습니다. 또 내려오시면은 공조기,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버튼까지 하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도 3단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과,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은 기어 노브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iDrive 시스템까지도 깔끔하게 진짜 버튼까지 하나 없이 관리 상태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진짜 A급 컨디션, 뒷자리 공간까지도 어떨지 저랑 같이 넘어와 보시죠. 네, 뒷자리 넘어왔습니다. 뒷자리 넘어왔는데요. 일단 공간면에서도 이 정도면 진짜 패밀리 세단으로서 적합한 공간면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 깜짝 놀란 게 이 지금 뒤에 시트감이에요. 사용감이 전혀 없어요. 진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냥 뭐 여기는 그냥 짐만 살짝 실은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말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차량의 매력은 끝이 어딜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관리 상태 A 플러스급입니다. 이렇게 뒷자리까지 실내 살펴드렸고요. 이제 이 차량 시운전 한번 하러 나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운전하러 나왔는데요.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되게 부드러워요. 지금 되게 승차감 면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연비 효율성, 네, 하나 끝내주는 차량이잖아요. 기름 걱정 없이 달릴만한 그런 5 시리즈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이 차량, 네, 출력 한번 느껴보시도록 하시죠. 여기 코너로 돌고 한번 밟아볼게요. 쭉. 네, 출력면에서도 상당히 부드럽게 잘 올라가는 모습, 그 다음에 미션 튕김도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안전을 위한 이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브레이크도 정말 잘 걸리는 모습. 그 다음에 항상 말씀드리면 저희 지금 찍는 곳은 좀 미끄러워요. 그래서 ABS가 더 빨리 잡히는데요. 지금 뭐 ABS 상태하며 지금 브레이크 담사력하며 정말 안전면에서도 걱정 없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시운전 한번 해봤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총평해 드릴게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5 시리즈 520D 블랙 에디션 차량 전체적으로 시운전까지 마치고 왔습니다. 정말 시운전 면에서도 매력적인 모습 풍기고 있는데요. 이제 총평에 앞서서 엔진로 한번 열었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정말 깔끔한 엔진 소리까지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운전하면서 느꼈지만 관리까지도 정말 잘 돼 있고, 거기에 미미, 그 다음에 미션 뭐 흠잡을 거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 차량의 매력이 끝이 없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엔진룸까지 살펴봤는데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은 2012년 10월에 등록한 2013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0만 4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BMW의 best selling car 520D 차량 블랙 에디션 차량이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다시 한번 이 차량의 가격 말씀드리지만 이 차 어때의 판매 가격 1,850만 원입니다. 가격 면에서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 M범퍼가 들어가 있고 블랙 에디션이기 때문에 남성분들이라면 정말 좋아할 만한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정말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또 그 다음에 이 차량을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좀 원하시는 차량과 아니면 금액대에 맞는 차량을 좀 추천받고 싶다 하더라도 연락주세요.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문자, 카톡으로 남겨주시면 다 확인해서 추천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저희 영상을 처음 보셨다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버튼은 당연한 거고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은 저희 매일 올라가는 영상도 꼬박꼬박 챙겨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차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